실내 골프 연습장을 찾으시나요? 흔히 지하에 위치한 답답하고 폐쇄적인 공간을 떠올리실 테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성공적인 계약 사례는 기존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뜨릴 특별한 기회를 선사할 것입니다. 강남 한복판, 접근성 뛰어난 지상 일 층에 자리한 쾌적한 공간에서 골프 사업의 새로운 지평을 연 의미 있는 스토리에 지금 바로 주목해 주십시오. 오늘은 서울 서초동 서초팰리스 일 층에 성공적으로 임대된 실내 골프 연습장 사례를 소개해드립니다. 최고급 골프 브랜드를 지향하시던 의뢰인과 함께 이룬 이번 계약은 강남 지역에서 찾아보기 힘든 지상 일 층의 넓고 쾌적한 공간을 확보했다는 점에서 특히 의미 있고 기억에 남는 특별한 사례입니다. 의뢰인은 오렌지와의 첫 상담 시 강남 전역에서 백오십 평 내외의 넓고 쾌적한 실내 골프 연습장을 우선적으로 찾고 계셨습니다. 특히 무엇보다 프라이빗하고 조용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는 입지를 중요하게 생각하셨으며 지하가 아닌 지상 일 층에 위치한 공간은 반드시 충족되어야 할 최우선 핵심 조건이었습니다. 저희 오렌지는 의뢰인의 까다롭지만 명확한 요구사항을 충족시키기 위해 강남 전역의 수많은 매물 중 엄선된 공간들을 직접 확인하고 제안드렸습니다. 각 매물의 입지 조건과 층수, 부대시설 등을 꼼꼼히 비교 검토하며 장단점을 심층 분석했고, 의뢰인의 최고급 브랜드 지향점에 완벽히 부합하는 서초동 지상 일 층 매물이 최종적으로 선택되었습니다. 오렌지는 의뢰인의 성공적인 사업 시작을 위해 단순히 매물을 연결하는 것을 넘어 최적의 조건 확보에 집중했습니다. 임대료는 물론 보증금, 관리비 등 제반 조건을 세밀하게 조율하며 의뢰인의 예산 범위 내에서 최고의 가치를 이끌어내고자 적극적으로 노력했고, 덕분에 의뢰인이 크게 만족하는 조건으로 최종 계약을 성공적으로 성사시킬 수 있었습니다. 계약 후 의뢰인께서는 무엇보다 강남 지역에서 찾아보기 드문 지상 일 층이라는 쾌적한 환경에 큰 만족감을 표현하셨습니다. 연습장 내에 편의시설로 커피숍이 함께 운영되고 실외 야장까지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은 고객 유치 및 경험 향상에 매우 긍정적이라며 이곳이 바로 제가 찾던 완벽한 공간이에요 라는 진심 어린 피드백을 남겨주셨습니다. 계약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이후에도 저희 오렌지는 의뢰인의 원활한 사업 시작을 위해 지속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매장 인테리어 및 시설 도입 관련 최신 정보 공유는 물론 주변 상권의 유동인구 분석 자료를 제공하여 안정적인 정착을 도왔습니다. 오렌지는 단순히 거래를 넘어 장기적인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의뢰인과 굳건한 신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계약이 이처럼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었던 핵심 요인은 바로 의뢰인의 독특하고 매우 구체적인 요구사항을 오렌지가 정확히 파악하고 선제적으로 대응한 결과입니다. 강남 지역 상권에 대한 오렌지 전문가들의 깊이 있는 지식